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오늘 소개할 물건 소재지는 충주시 중앙탑면 가흥리 되겠는데요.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면적 6005제곱미터 토지 소개하겠습니다. 물건지에서 바라본 남한강 그림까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도로에 접해져 있으며 남한강 view를 누릴 수 있는 곳 물건지 되겠습니다. 생산관리지역 특화경관지구로 되어져 있는 토지 되겠는데요. 높은 그림으로 오늘의 물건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Seen a lot of
잠시 후에 현장에서 물건지 그림 보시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ot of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네, 충주시 중앙탑면 가흥리 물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목이 답으로 되어져 있는데 현황상은 전으로 사용 중인 물건지 되겠습니다. 지금의 그림의 방향은 제가 물건지를 약간 내려다 보면서 물건지의 그림과 남한강이 흐르는 그림 겹쳐 보이도록 그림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남한강변에 바로 접해져 있는 그러한 물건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봄이다 보니까 농사 준비 한창 바쁜 오늘의 물건지 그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오른쪽 편에는 아스콘 포장도에 접해져 있는 물건지 되겠고, 좌측편은 작은 언덕과 그리고 물건지에 접해져 있는 구거의 접한 그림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오늘의 물건지는 충주 시내를 벗어나서 탄금대 방향으로 제가 약 10분 정도 진행해서 오늘의 물건지에 도달을 했는데요. 이 물건지는 충주 시내 근접해 있다고 보실 수가 있고, 특히 그 중앙탑 공원과 연관지어서 같은 면 내에 있기 때문에 주변의 풍경 정말 아름다운 곳에 오늘의 물건지 있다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강변과 겹쳐서 그림이 보일 수 있을 정도로 남한강에 근접해 있는 물건지 되겠고, 제가 그림을 찍고 있는 또 반대 방향은 2차선 도로에 바로 근접해 있기 때문에 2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할 수 있는 교통 상황 상당히 좋은 물건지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물건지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의 그림 우측편에는 이제 엄정면과 목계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좌측편은 이제 앙성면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 중앙탑면과 앙성 탄산온천, 이제 그리고 새로 개발되는 엄정면 산척면의 공단 지역의 중앙에 위치해 있는 물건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정확히 지금 이제 물건지에 내려와서 물건지의 그림을 잡아 보았는데요. 예, 도로면보다는 약간 낮게 형성되어져 있는 오늘의 물건지 보실 수가 있고, 예, 전체적으로 지목이 답이니만큼 평평한 상태 유지해서 예, 오늘의 이 물건지에 농사를 짓는다고 하면 예, 그 어떠한 작물도 잘 될 수 있는 예, 물 빠짐이 좋은 흙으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예, 경사면이 거의 없다 보니까 예, 여러 작물을 다양하게 재배할 수 있는 조건 가지고 있습니다. 예, 말씀드린 대로 주변의 풍광과 아래쪽에 남한강이 흐르는 풍경까지 동시에 그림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예, 오늘의 물건지 다양한 용도로 판단해 보시고 예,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제 그 물건지가 중앙에 위치해져 있고요. 우측에는 아스콘 포장도로가 지나가게 되는데 예, 도로와 정확히 겹쳐져 있는 물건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예, 좌측편에 보면 이제 언덕 바로 안에는 구거가 있기 때문에 예, 구거와도 접해져 있는 물건지 되겠습니다. 예, 주변 상황은 민가가 뜨문뜨문 있긴 한데 상당히 조용한 마을이고요. 예, 전체적으로 주변의 풍경은 2차선 도로와 그리고 남한강의 중앙에 위치해 있는 물건지라고 보시면 되겠고, 물건지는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으니만큼 전체적으로 경사도 없는 상태 유지한 예, 그러한 물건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의 물건지는 전체 생산관리 지역과 특화 경관지구로 되어져 있는데 예, 중앙 탑면에 있는 예, 오늘의 그 지목이 답으로 되어져 있는 예, 토지 물건 소개해 드렸는데 예, 전체적으로 오늘의 물건의 가격 예, 평당 3.3제곱미터당 30만 원에 소개해 드렸는데요. 예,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토지 예, 충분히 그 검토해 보시고 예, 오늘의 물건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울의 입구의 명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